안녕하세요. 상담학 박사 윤슬입니다. 트렌드 명리심리 하루 십 분 투자하시면 어느새 내가 보이고 상대가 보이고 관계가 보입니다. 윤슬의 심리살롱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요. 대인관계와 사회심리를 알아볼 수 있는 육신론입니다. 육신의 생화극재가 어떻게 되어 있어야 성공하는지, 성공하는 사주 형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록격이 성공하려면 건록격이 성공하는 사주의 구조, 성공하기 위한 조건 살펴봅니다. 자, 건록격은요, 무엇을 우리는 건록격이라고 하냐? 자, 사주팔자의 월지와 나의, 아, 월지를 통해서 우리는 격을 정하게 되는데요. 일간과 월지, 이 월지가 일간과 같은 오행이면서 같은 음양일 때, 그러니까 인월에 태어났다. 그런데 갑목일간이다. 자, 나는 신월에 태어났는데 경금일간이다 할 때 우리는 건록격이라고, 건록이라고 합니다. 록지가 이 일간의 생지가 월지에 해당하는 거죠. 자, 그럴 때 이 건록은요, 건록격이라고 이 격이 형성이 되려면 정관을 상신으로 가져야 합니다. 정관이 물론 천간에 있는 것이 좋고요. 지지보다. 자, 건록은 정관을 상신으로 두기 때문에 정관이라고 하는 명예를 쓰고 있는 거죠. 굉장히 품위가 있고 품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건록격이나 정관격들을 보면요, 굉장히 단정해 보입니다. 자, 특히 건록격은 더 명품격이죠. 명품격. 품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특히 건록격은 이게 문필로 세상을 다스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말과 글로 세상을 다스리고자 하니 과거에는 문관과 같죠. 문, 문관. 아, 무관과 문관이 있다면 무술이나 이런 기술이 아니라 이게 또 학문으로서 자기의 지위를 얻어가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교육이나 행정, 그리고 뭐 정책 집행, 또 문화예술 쪽에 이런 직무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건록은요, 정관이 비견들을 다루기 때문에 인사권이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인사를 다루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정관이라고 하는 것은 조직의 지도자가 되고자 하는 것이거든요. 자, 그런데 일간이 살아가는 환경이 나와 비슷한 무리에게서 지지를 받는 거죠. 내 근이 내 환경에 아주 두드러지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조직의 이 무리에 이런 관이 있다면, 정관이 있다면 어떤 조직의 지도자, 리더, 대장이 되고자 하는 거죠. 거기에 정관이라고 하는 이 상신의 구신이 되는 정인이 있으면 이 정인은 정말 무지한 사람들, 정인은 상관, 정인은 상관 폐인하고 이런 상관이라고 하는 소외된 계층, 무지한 사람들의 권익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특히 정관에 정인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무지한 사람들의 권익을 보호해주는 그런 권리, 그런 정책들을, 교육 정책 제도를 건립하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건록격이 관인상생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무지함을 깨우쳐주는 교육이나 정책, 그리고 제도 등을 건립하거나 체제를 구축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 그리고 굉장히 교육적이죠. 그리고 인간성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 어떤 이 정인은 교육적인 인간을 지향하죠. 그래서 이 정인이 더욱 필설 분야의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더 문관이 되겠죠. 이렇게 건록격이 정관을 가져야지, 정관 상신을 가져야지 성격이고 관인 상생을 해야 합니다. 공적인 인물로서 행정이나 교육, 종교, 사상 분야의 전문가가 바로 관인 상생한 건록격들이 많습니다. 관인 상생을 하지 않아도요, 관, 정관은 없는데 건록격에 제가 이제 종교에 계시는 또 목사님들도 많이 뵀습니다.
자, 건록격은 정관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정인이 있으면 특히 더 균형 잡힌 어떤 집안에 나의 건실한 부모가 있다는 거죠. 가문이 좋다. 또 이 정인을 갖췄으면 정관에 맞게 실력을 키우는, 준비하는 사람이죠. 자, 그래서 건록격에 정관이 있고 정인이 있어서 관인상생을 한다면 실력을 키워서 또 행정관이나 집단 소속을 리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정관격도 재생관을 보고 관인상생을 보는데 건록격 역시도 관인상생을 보고 재생관을 봅니다. 정관이 상신이기 때문에 이 건록격과 정관격이 다른 것은요. 건록격은 태어날 때부터 그 자체 이미 집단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집단의 리더가 되고자 하는 정관이죠. 근데 정관격은 집단의 이 건록격보다는 약간 그 힘이 저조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들은 정말 건록격이 관인상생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건록격이 관인상생돼 있으면 거의 뭐 행정관 수준이에요. 음. 자, 또 건록격이 재생관하는 이 정재가 투관이 되면은 쟁재가 돼버릴 수 있어서 물질에 관심을 갖게 되는 상관생재로 흐르게 됩니다. 이 식상생재라고 하는 것은 공적인 생활이 아니라 경제활동을 추구하고 사적인 활동이잖아요. 그래서 재생관은, 재성은 지지에서 재생관을 하거나 지지에서 천간으로 재생관을 하거나 또 인성을 극하지 않아야지만 권한을 부여받은 책임자로서의 그 자리를 구축하고 어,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건록극의 성격이 되면 정책을 수립하고 체제를 구축하게 되고 정인은 또 상신의 정관이라고 하는 상신의 구신 역할을 살려주는 역할을 한다. 더 튼튼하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정인이라고 하는 것은 권익보호를 위한 교육, 뭐 또 어떤 교화, 또 신문, 방송, 출판, 뭐 종교 분야에 또 일을 할 수가 있다. 굉장히 보수적인 또 직무일 것이다. 사회운동도 한다. 근데 합격은 정관이 없으면 합격이 되는데 그럴 때는 우리는 또 어, 그냥 건록이라기보다는 이제 비견으로서의 그냥 힘을 갖는 거죠. 또 천간에 상관이 있거나 또 천간에 비겁이 있으면 파격이 됩니다. 비-, 천간에 비겁, 비겁이 있어도 우리는 또 쟁제를 하기 때문에 또 쟁제를 하는, 만약에 정관이 있으면서 쟁제를 하면 괜찮은데요. 천간에 정관이 없으면서 쟁제를 하면 정말 오히려 그 경쟁에 시달리게 됩니다. 어, 건록격이 인성이나 관성이 없으면 재성이 있어서 물질에 관심을 갖게 되고 또 개인적이나 사적이나 자기중심적이고 식상생재로 경제활동을 하게 됩니다. 근데 성공하지 않은 게 아니라 그냥 물질을 추구하게 되고 경제활동을 하게 돼서 부를 쌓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인이 없다면 그것이 유지되기는 어렵겠죠. 자, 정재가 재생관을 잘 하면요, 조직의 운영자이자 단체 뭐 장이자 집단의 장이 될 수 있고 책임자가 되는 것이라고 했죠. 만약 건록격에 정관이 있고 정인이 있다면 이들은 바로 시작하자마자 그냥 오 급 사무관 정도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행정관, 뭐, 또 뭐 변호사 시험 먼저 보려고 하겠죠. 어. 높은 고위 관직에서부터 시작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건록격, 품격 있는, 어, 성격의 걸, 건록격입니다. 만약 정관이 없고 정관이 없어서 뭐 인겁상이 된다. 여기는 식신이 아니라 상관입니다. 인겁상이 된다면 또 이 상신, 기신이 되는 상관이 있으면 연수나 재교육 등을 실시하는 또 프리랜서로서의 활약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어떤 정신적인 정체성을 확립하고 조직의 적응력을 높여주는 그러한 역할을 어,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겁상이 되면 단체를 보좌하거나 대행하거나 교육 연수하는 또 프리랜서. 그래서 프리랜서 사주들을 보면요, 특히 강사들이요, 어, 기업 강사들 보면요, 인겁상으로 돼 있으신 분들, 인비상, 인겁상 뭐 정말 많습니다. 정말 능력 있는데 이제 이런 보좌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정재가 잘 재생관을 하고 있으면 재극, 정재가 너무 왕해서 어, 재극인을 하지 않는다면 운영자나 단체장, 조직의 책임자까지 올라갈 수 있다. 뭐 총장급입니다. 총장급. 자, 이렇게 건록격 사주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두 번째 건록격 사주에 성공하는 육신의 구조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여러 번 반복해서 들어보시고요. 또 건록격 사주 꺼내놓고 분석해 보시고 또 다른 영상들과 비교해서 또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임상도 잘 해보시고요. 여러분만의 임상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매일 하루 십 분 윤슬의 심리살롱과 함께 공부해 보세요. 감사합니다.